여보세요. 또 킹이었어?
아니 아니 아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
그래 한번 몇개 빠짐. 하나 일 벤 빠짐.
우리 끌렸다.
자요. 아이고 마이크 끄고 얘기했구나.
호구 호구야 없어. 옆에 자리야, 옆에 자리야.
난 날렸어. 내 라인 날렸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자리야.
살아있으면 할만해요. 살아있으면. 안 죽고 살아나오면 할만한데.
끌었어. 잡아줘야 돼.
네.
가요 가요. 할만해 할만해.
자, 자, 자.
우리 자리, 우리 하나 없어.
괜찮아, 제가 잘했어, 잘했어.
끌었어요, 라인.
하나
라인 반피.
루시우 한방.
적을 포착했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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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공 왔어요 저.
저도 저도 가자 가자.
네.
뽕 주지 마세요 하나님. 와도 저한테. 피도 안 왔을 거예요 이거. 먼저 가야 돼요 공.
야, 아이고.
먼저 가야 돼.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라인 안 보인다, 라인 안 보인다.
나이스.
트래필 트래필.
이번에 라인님 공으로 막아요.
제가 이거 그냥 방벽 갈아드릴게요.
겐지 일 한 방만 주세요.
<clears throat> 비트투가, 비트투가 싸울래요?
아니 라인님 공 있어요. 라인님 공 있어요.
그래, 없어요.
뒤에 라인 들어왔어요, 라인 들어왔어요, 뒤에.
끌었어요, 라인. 라, 라인 끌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
트랩 딸피.
트래필 일이었는데.
트랩 필.
하나 필, 하나 필.
루시, 루시.
트래필 자리야.
가자. 나이스. 저 아나 뽕 있어요?
디바 나왔어요.
먼저 누구 뽕 드릴까요?
아무나 주세요. 저 주셔도 되고.
피가, 사- 피가, 어, 아, 죽은 것 같은데요? 태워되나?
필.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호그 치는 중. 호그 그래 빠짐.
트레 반피.
아나 반피. 아나 한방. 그래 걸렸어요.
자리야, 자리야, 반피.
아나 반피.
자리야 물자, 자리야, 자리야.
아나부터 잡는 게 그.
자리 필.
아나 방 안에.
오, 살려줘.
트레 트레 딸피 트레 딸피.
됐다. 나이스.
그럴 수도 있고요. 상대팀이 대처를 잘하면 나노 영혼도 소용없죠. 잘 쓰면은 뒤없죠. 잘 끌고면 그냥 다 날아가는데 나노 영혼이. 그렇지. 나 따위가 사검을 하다니 맞지? 어? <laughs>
라인하르트 새 음악도 좀 들어보시죠.
소보로 효과 누구야 아까? 나 나 방금 겐지 하다가 보고 우, 우, 웃음 나온 거 참았다. 아까 소보로 효과 누구야?
뭐 그만하죠.
어, 어, 배고파. 먹을 데 없는데. 윈스턴. 어, 놀래라.
겐지 뭐 했어, 겐지 뭐 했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뒤에.
어.
어, 렉 걸려, 렉 걸려.
아, 초, 표창이 하나도 없냐. 와씨.
뭐야, 뭐야, 뭐야.
괜히 갔네.
아, 사피, 어.
와, 다 필인데.
야, 얘네 다 힐 밴인데?
아이고, 루시가 루시한테 터졌어.
아, 아깝다.
겐지 따고 시작했는데.
봤는데 아무도 못 봤어?
거기 우리 아나 없어.
기다려봐. 천천히 가자.
지금 윈스턴 재웠어요, 이 층에.
아, 뛰어왔다.
아, 그래 뺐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호빵 없어, 호빵 없어.
고고고.
힐 밴? 필이야.
석양, 석양 조심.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재웠어요, 라인 재웠어요.
엄마야, 아.
라인, 라인 보자, 뒤에 라인.
아, 김오치. 필. 겐지 필.
윈스턴도. 윈스턴 필이었어요.
어.
잘.
나이스.
<laughs> 루시오님 무빙 봐.
뭐냐?
와, 죽는다.
살려야 돼.
겐지 궁 있어요 하나님. 난 얼마예요? 아, 따로 쓸게요.
다 똑같아요.
라인님 궁 받으시면 제가 호응할게요 바로. 오른쪽에 맥크리.
와, 나갈 뻔.
살려줘, 나 물렸어.
뒤에, 뒤에 재웠어요.
아, 깨웠어, 쏘리.
고릴라 재웠어요.
와. 이제 안 왔어요. 육수컷.
저기도 하나 없어요.
못 잡았네, 와. 바꿔야겠다.
나탄이 있어.
방석 때문에 피 안 들어가요.
필.
보자.
가요 가요 오 대육.
주실래요? 이속, 이속.
뭐야, 이거.
저희 자리아니 궁 있어요.
라인 망치요.
맥크리 따라줘.
아이고.
아, 뭐야, 얘.
여기 재웠어요. 뽕, 저, 좀 재웠어, 좀 재웠어.
아, 루시우 개새끼 진짜.
다 잡았는데? 나이스.
루슈, 루슈, 루슈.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일단 뭐야.
잠깐만.
빨리 잡아야 돼.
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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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뭐냐?
겐지 궁 와요 하나님.
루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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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랄한다.
오케이, 내가, 내가 볼게.
겐지 힐. 들어올 때 궁 주세요 저. 아 큰일났다.
석양, 석양.
어우 세상에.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저 궁 주세요 하나님 지금.
아, 나.
왠지 날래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 떨어졌어. 아.
힘 잡았어요, 힘 잡았어요.
오른쪽 루시, 오른쪽 루시 온다.
아, 저 루슈 십새끼 진짜 죽여버리겠네. 아, 존나 띠껍네 진짜.
날라댕겨. 인사네.
개띠껍네 진짜.
아, 여기 공 없는데? 큰일 났다.
나이스.
나 게이지 영이야, 씨부레.
아, 이거. 되는데?
아, 이링구 오바야.
인서필, 인서필, 인서필! 인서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왼쪽에 맥크리요.
필 되나? 저 아나 없어요.
어, 없어?
아,
어.
돈 아깝다.
내가 비벼볼게, 천천히 하고.
아니, 삼 퍼 있으니까 칠 퍼 있으니까 좀.
이게 보이는데 앞에?
아이고, 죽으셨네.
할 수 있어, 가자. 윈스턴님이 좀 비벼.
비벼야 돼요.
비벼볼게. 얘네 heal ban heal ban 개 많아.
비빌게요, 제가.
힐 밴 개 많아.
루시컷,
나이스.
먹어.
루시컷. 아, 잔다, 제발. 야. 돌진 썼어. 라인.
밟아줘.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일 배, 라인 짜배.
윈스턴 윈스턴.
아. 라인 바로 하는데.
힐 힐.
가자, 겐지 밟아. 자리야 공 못 돌아요, 저.
뭐야, 어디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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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파라 수류탄.
겐지 한방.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이걸 겐지가.
아, 세상.
아 나이스. 와 오졌다.
역시 군림보님이야. 잘하셔.
어, 아니 아니. 팀원분들이 어그로 끌어줘가지고 프리 딜 했어.
Good.
와우.
잘하네.
라인 해줘.
아, 내가 해야 돼?
보셨습니까 여러분? 남동석 겐지.
호그로 간다.
<laughs> 스킨이 없어.
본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남동석 겐지. 아, 우리 도니닝님 재밌게 잘 보고 있다고 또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니닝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따야, 따야.
메르시 있어요. 호그.
애플 컷.
나이스.
그
왼쪽 하나.
아!
예, 다리 컷.
나이스.
아, 림보야.
거점 밟을게요. 거점에 겐지.
아무것도 하기. 아야.
아, 잔다. 자리야 케어 좀.
네, 은장 다음에 금장 다음에 백금장도 있어요.
해달래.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레벨 천구백육십칠인 분 만난 적 있어.
우리 기지에 겐지 있어요, 조심.
아 아파. 나이스.
오.
호그 반피.
아,
좀 그래.
아, 말도 안 돼.
나이스.
씨, 걸려.
맥크리필!
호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어, 저 안 끌릴 줄 알았는데 저기. 오, 나이스. 두 명 먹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이거 한 판 내주고 시작했는데 그냥 이기겠는데?
메르시 뭐야? 라인피. 아이고.
잘하시는데 다들?
이나 이거?
어, 거점에 라인, 뽕라인, 뽕, 거점에 뽕라인.
아, 나 괜히 썼네.
겐지 왔어요. 해볼만한가? 들어갈게요.
핑하에, 아,
안되겠다. 뭐야? 한 방에 터진 거야?
살려줘, 살려줘.
나 완전 똥 싸고 있는데?
아, 나 끌렸다. 끌렸다.
아, 피가 없었구나.
아이고, 미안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나 겐지 안 돼요. 부활 없어요.
그만 갈게요. 필!
들어와야죠.
아까.
불사, 불사 빠졌어요. 가보죠.
저기야.
왼쪽 위에, 왼쪽
아, 아, 나.
<laughs> 뭐야?
두꺼비.
어떻게 어떻게 이걸 점프해서 맞은 거야?
겐지컷, 가자.
저 없어요 지금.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아무나 죽어가요. 뻥 주고. 나 말고 죽어가.
고고고.
하나 딸. 아, 잘랐어, 잘랐어.
호필.
두 명, 두 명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아니, 저 멍 주세요. 왼쪽에. 아,
어디 갔어, 우리 겐지.
드라마인가?
라인 컷?
나이스.
호그 반피.
이 완전 주인공이 돈 많고 잘생기고 키 크고 어, 막 이거 다 있는 경우 아닙니까 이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나이스, 나이스.
힐 중, 힐 중.
야, 루시우 왜 이렇게 세?
개사기야, 루시우. <laughs>
어, 이게 온다고?
나의 똥을 루시우님이 치워준다.
에?
뭐야?
괜찮아, 이거 내, 내 공으로 막아볼게.
아, 진짜 죄송해요.
왼쪽 겐지 와요. 오른쪽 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호구.
어, 찍샷 당했네.
조심해.
저는 피 이백이라도 죽었어 지금.
못 오게 할게, 그냥, 못 오게 할게.
소탄 빠졌다.
지금 우리 팀 나 없이 게임하는 것 같은데?
일단, 뭐야? 다운.
가자, 가자.
집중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진짜 집중할게요.
호흡이, 호흡이. 호흡.
간다. 나이스 돌진.
나이스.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하나 같이, 메르시 앞에, 메르시 앞에.
일.
메르시 한 대만.
우리 뒤에 있어요.
라인 반피, 라인 반피예요.
겐지 반피 뒤에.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어, 나 우리 아나 없어요.
라인 짤.
야! 야, 말이야.
끝났나?
우리 아나 없어요.
아, 어, 나이스야.
겐지, 겐지, 거점 안 비빈다. 거점 안 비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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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싸, 똥 싼 거 티 안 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싸, 좋았어.
예. 아니다, 이거, 이거 졌으면은 나 되게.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아싸, 마지막 판 우리가 다 봤다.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날아다녔는데, 아니 이, 삼 라운드 날아다녔는데. 어, 마치 잘한 것 같아. 봐봐. <laughs> 마치 잘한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됐어요.